인천 로즈리움 동인천본점 모임 파티룸 추천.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오빠입니다. 2025년을 맞이하여 이번에는 최근에 친구들과 함께 방문했던 인천 로즈리움 동인천본점 파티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대학교 동기 모임을 위해 이곳을 예약했는데요. 공간이 넓고 분위기가 좋아서 bridal shower나 생일 파티, 연말 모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동인천역 인근에 위치한 로즈리움이라는 곳인데요. 건물 주변에 주차장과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차 끌고 오기 편하더라고요. 근처에 송현시장 공영주차장도 있던데 그곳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로즈리움은 5층 상가 2개 호실을 합친 규모라서 내부가 상당히 넓었어요. 실제로는 건물주님께서 거주하시다가 파티룸으로 변경하셨다고 합니다. 20명 이상 거뜬히 들어갈 정도이니 단체 모임 계획 중이라면 이곳만한 곳 없을 듯해요. bridal shower나 생일 파티 할 때 사진 촬영 많이 하잖아요. 그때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놓고 옹기종기 모여서 힘들게 찍지 말고 여기서 영화관 분위기 내며 편하게 즐겨보세요. 대형 스크린으로 동영상 재생하면 마치 영화관 온 듯한 느낌 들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각종 행사 시 프레젠테이션 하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 다양한 놀거리 제공되는 인천파티룸 찾는다면 좋은 장소입니다. 여기에는 최신곡 빵빵하게 채워진 노래방 기계랑 빵빵한 에코 자랑하는 무선 마이크 2개씩 갖춰져 있는데요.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며 친구들과 신나는 시간 보내기에 최고랍니다. 사진 찍을 때 들고 찍으면 더욱 특별한 추억 남길 수 있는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한가득이었어요. 그리고 한쪽 벽면 가득 채운 가랜드는 색깔별로 알록달록 꾸며져 있어 SNS 감성샷 찍기 제격이더라고요. 기념일 맞아 연인 또는 가족끼리 오붓한 시간 보내기 좋을 듯 싶어요. 또 다른 쪽엔 미니 드레스 대여용 의상 걸려있던데 입어보고 싶은 분들은 리뷰 이벤트 참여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로즈리움 동인천 본점에는 놀거리가 많아 지루할 틈이 없었어요. 젠가, 할리갈리, 부루마블, 루미큐브 등 여러가지 보드게임 준비돼 있으니 이것저것 골라가며 재밌게 놀았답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하니까 승부욕 생겨서 더 재밌더라고요. 싱크대, 가스레인지, 전기밥솥, 냄비, 프라이팬, 식기류 등 기본적인 조리 도구 완비돼 있어서 간단한 음식 만들기 수월했어요. 저희는 마트에서 장 봐와서 로제 파스타랑 카나페 만들었는데 요리 초보인 저도 쉽게 만들 수 있었답니다. 전자레인지나 커피포트, 정수기, 심지어 와인잔까지 웬만한 건 다 구비돼 있으니까 별도로 챙겨올 필요 없어 편하더라고요. 마트에서 사온 음료수도 차갑게 보관했다가 꺼내 먹을 수 있었고 얼음도 얼릴 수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특히 좋았던 부분은 바로바로 설거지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주방 세제랑 수세미 모두 준비돼 있더라고요. 분위기 아늑하고 포근해서 휴식 취하기 좋았어요. 소파, 테이블, 빔 프로젝터 스크린, 블루투스 스피커, 빔 프로젝트, 삼각대 등등 없는 게 없으니 진짜 대박이죠. 인천 로즈리움 동인천 본점은 저희 일행 모두가 만족했던 파티룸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모임 있을 때 또 이용하면 괜찮겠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참고로 내부에 남녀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다는 점도 상당히 좋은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bridal shower나 생일 파티, 연말 모임 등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로즈리움 동인천 본점을 강력 추천드리며 따뜻한 봄날을 기다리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